늙어가는 길, 윤석고 처음 가는 길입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 무엇 하나 처음 아닌 길은 없었지만 늙어가는 이 길은. 몸과 마음도 같지 않고, 방향 감각도 매우 서툴기만 합니다. 가면서도 이 길이 맞는지 어리둥절할 때가 많습니다. 때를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멍하니, 장방만 바라보곤 합니다. 시리도록 외로울 때도 있고 아리도록 그리울 때도 있습니다. 어릴적 처음 길은 호기심과 희망이 있었고 젊어서의 처음 길은 설렘으로. 무서울 게 없었는데, 처음 늙어가는 이 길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지팡이가 절실하고 애뜻한 친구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도 가다 보면 혹시나 가슴 뛰는 일이 없을까 하여 노욕인 줄 알면서도 두리번 두리번 찾아봅니다. 앞길이 뒷길보다 짧다는 걸 알기 한발 한발 더디게 걸으면서 생각합니다. 아쉬워도, 아쉬워도 발자국, 발자국 뒤에 새겨지는 뒷모습만은 노을처럼 아름답기를 소망하면서 황혼길을 아름다운, 천천히, 천천히 걸어갑니다 꽃보다, 꽃보다 곱다는 단풍처럼, 단풍처럼, 단풍처럼 해도지 못지않은 저녁노을처럼 아름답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걸어가고, 걸어가고 싶습니다. 싶습니다.